はい、こんにちは、ひとみです。 오늘은 ある하고 いる, 있다라는 뜻인데 전에 한번 영상을 올렸지만 오늘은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ある는 물건, 식물 같은 움직이지 않는 것을 말할 때 씁니다. 예를 들어서 家の前に桜の木があります。집 앞에 벚꽃나무가 있습니다. 나무는 움직이지 않아서 ある를 씁니다. 다음에 田中さんの別荘は静岡にあります。 다나카 씨의 별장은 시즈오카에 있습니다. 田中さん金持ちか? 다음에 自転車の鍵がどこにあるかわかりません。 자전거 열쇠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갔어? 물건은 혼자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ある를 씁니다. 다음에 今山に行くと松茸がたくさんあります。 지금 산에 가면 송이버섯이 많이 있습니다. 食べたい松茸。 다음에 家の近くにスーパーがあると便利なんですが、집 근처에 마트가 있으면 편한데. 다음에 友達の家には大きなグランドピアノがあります。 친구 집에는 큰 그랜드 피아노가 있습니다. ピアノ弾ける人、素敵すぎる。 다음에 いる는 인물, 동물 같은 움직이는 것을 말할 때 씁니다. 예를 들어서 今、父と母は家にいます。 지금 아버지와 어머니는 집에 계십니다. 이것은 사람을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いる를 씁니다.
다음에 私の家には子猫が4匹います。우리 집에서는 새끼 고양이가 4마리 있습니다. かわいすぎる。 다음에 私の好きな민규さんは韓国にいます。 제가 좋아하는 민규 씨는 한국에 있습니다. 同じ韓国に住んでても会われへんけどね。 다음에 世の中には変わった趣味を持っている人がいます。 세상에는 특이한 취미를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ちょっとこのおじさんはやばそうですね。 다음에 あ、あそこにゴキブリがいる。 아, 거기에 바퀴벌레가 있어. 誰か何とかして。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駐車場に車があります. 주차장에 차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차는 물건이고 차가 움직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ある를 쓰지만 밑에 문장에서 スーパーの前は車がいるから気をつけて. 마트 앞에는 차가 있으니까 조심해요. 이런 경우 차는 물건이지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いる를 씁니다. 다음에 たこ焼き屋の前にたくさんの自転車があります。 타코야키 가게 앞에는 많은 자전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인기가 있는 타코야키 가게에 왔던 손님의 자전거가 놓여 있는 상태이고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ある를 씁니다. 밑에 문장은 駅前は自転車がたくさんいるので危ない. 역 앞에는 자전거가 많이 있어서 위험해. 이럴 때는 역 앞에서는 지나가는 자전거가 많은 거죠. 그러면 자전거가 움직이고 있어서 いる를 씁니다. 다른 곳도 비행기, 배, 전철 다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에 ここの海にマグロがたくさんいます. 여기 바다에 참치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참치는 동물이고 바다에서 움직이고 있어서 이르를 쓰는데 밑에 문장을 보면 스시가게에서 손님한테 お客さん、今日はいいマグロがあるんです. 손님, 오늘은 좋은 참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참치지만 살아있고 움직이고 있을 때는 いる, 실제로 움직이지 않는 참치는 아르를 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아르는 물건, 식물 같은 움직이지 않는 것을 말할 때 씁니다. 이르는 인물, 동물 같은 움직이는 것을 말할 때 씁니다. 근데 물건, 동물 같은 경우에는 물건이니까 아르, 동물이니까 이르가 아니고 움직이는지 움직이지 않는지가 문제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登録してね、登録してね、登録してね。